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퍼피의 개소리 말말말입니다. 지난 첫 영상에 이어서 오늘 두 번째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요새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정말 수준 개 떨어지는 중국 판다컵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십팔 세 대표팀은 이 대회에서 삼 전 전승으로 우승하게 됩니다. 일 차전 태국전 이 대 일 승, 이 차전 뉴질랜드전 사 대 영 승, 그리고 마지막 경기인 중국전을 황재환 선수의 해트트릭을 앞세워 삼 대 영으로 승리하고 전승으로 우승 트로피를 거머쥐게 됩니다. 근데 중국은 뭐 맨날 축구 굴기다 뭐다 하면서 돈은 수백억 수천억씩 꼬라박으면서도 성적은 이 꼬라지니 뭐. <laughs> 예, 뭐 어쨌든 여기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여요. 근데 문제는 바로 이 장면이죠. 중국 신화스포츠에 따르면 우승 직후 울산 현대 유소년 수비수 박규현 선수를 비롯한 일부 몇몇 선수들이 아, 저렇게 우승 트로피에 사진처럼 발을 올리는 세레머니를 했다고 합니다. 거기다 또 소변을 보는 척을 하며 트로피를 모독하는 행동을 했다고 하는데, 일단, 아, 트로피에 소변을 보는 척하는 모습의 사진은 제가 구글을 통해서 아무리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일단 이건 중국 짱깨들의 거짓말일 확률이 굉장히 높죠. 아, 그래서 이건 패스하도록 하고요. 그런데 저 행동이 뭐 정말 그렇게 협회 차원에서 몇 번이고 저렇게 머리를 조아리고 우승 트로피를 회수까지 당하고 또 선수들은 무슨 국제적으로 아주 큰 사고라도 친 것처럼 저렇게 당해야만 될 일인가요? 여러분, 저도 사실은 처음에 이 소식을 접했을 때 솔직히 한국 선수들에 대해서 그렇게 좋은 감정이 있었던 건 아닙니다. 인터넷에 올라온 기사를 몇 개 읽고 그래, 이건 좀 아니다, 뭐 그렇게 생각을 했었으니까요. 그런데 돌아가는 상황이 영 요상하게 돌아가더란 거죠. 뭐 기자회견을 열질 않나, 직접 찾아가서 머리까지 몇 번이나 조아리고 또 그 어린 선수들을 단체로 불러다 놓고 머리 숙이고 성명서 읽게 하고 아주 오바도 오바도 뭐 이런 오바가 없는 거죠. 사실 이 문제는 그냥 협회 차원에서 아주 간단한 성명을 통해서 아직 어린 선수들이다 보니 너무 흥분해서 저지른 일이다, 유감이다, 아, 뭐 이 정도만 했어도 충분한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죠. 거기다 또 국내 언론들은 어땠습니까? 십선비에 아주 그냥 장난이 아니에요. 대한민국이 무슨 중국 속국입니까? 무슨 황제국에 가서 신화국 백성이 잘못한 것처럼 아니 그렇게 손이 발이 되도록 빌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화면의 세 번째 기사는 무려 일본 야후의 그 일부 팬의 의견을 가져온 거랍니다. 아니 저러니 기레기 소리를 듣는 거죠. 기자라는 작자가 겨우 기사를 쓴답시고 참고한 것이 일본 야후랍니다. 예, 기가 차죠. 만약에 미국이나 일본 선수들이 저런 우승 세레머니를 했어도 중국이 지금처럼 행동했을까요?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이라는 인간이 아예 대놓고 중국은 큰 산봉우리고 중국몽이 어쩌고, 아 이런 판이니 중국 놈들이 저렇게 더 기고만장하는 거죠. 자, 그럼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다른 스포츠 선진국에서의 우승 세레머니는 어떨까요? 예전부터 북미나 유럽에서는 이곳을 먹었다, 정복했다 이런 의미로 했던 행동이고 절대 나쁘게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 미국의 유에프씨나 일본 프라이드 등의 격투 단체에서도 챔피언 벨트를 깔아뭉개고 사진 촬영하는 건 아주 일상이라고 합니다. 아니, 트로피를 발로 찬 것도 아니고 밟고 서 있는 포즈가 도대체 뭐가 그리 큰 문제입니까? 정작 중국 짱깨 자기네들은 우리나라, 일본, 중동 할 거 없이 원정 가서 라커룸 박살내고 홈팀 성희롱 발언하고 또 지들 언론한테는 지들 유리하게 말 지어내서 조작하고 또 팬들 폭행하고 이런 건 아주 일상이면서 말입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저는 무조건 우리 대표팀 선수들을 옹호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이번 사태의 시발점이 된 트로피에 발을 넣는 세레머니가 처음부터 없었다면 정말 좋았겠죠. 그러나 이제 막 열여덟 살의 대표팀에 승선해 국제대회 우승에 겨운 나머지 어린 선수가 유명 해외 선수의 행동을 따라한 걸 가지고 지금처럼 어른들이 십선비짓하면서 난리를 피는 것도 이것도 절대 있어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쪼록 이번 사태를 통해 겪은 일들을 우리 어린 대표 선수들이 꿋꿋하게 잘 견뎌내고 장래 A국가 대표팀으로 승승장구하는 모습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에, 없는 사람 보태준다는 심정으로 좋아요, 구독 버튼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럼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늘 행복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